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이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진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슬아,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식 현대 더 올뉴 투싼 일 점 육 터보 이륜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올뉴 투싼 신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삼천팔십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삼천백만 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삼일 출고 이천이십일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약 삼천팔십 킬로미터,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뭐 새 차나 다름없기 때문에 특이사항은 전혀 없을 거고요. 네, 완전 깨끗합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면 사진, 앞좌석, 뒷좌석, 핸들, smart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천팔십일 킬로미터, 거의 새 차나 다름없고요. 네, 보시면 이게 다 터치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고, 미끄럼 방지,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여기에 하이패스 꽂는 게 여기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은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트렁크 버튼 시동 스마트키, 전자파킹, 오토 홀드 기능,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엔진룸, 휠타이어도 거의 새 겁니다. 차가 너무 깨끗하죠? 거의 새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식 현대 더 올뉴 투싼 일 점 육 터보 이륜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삼천팔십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삼천백만 원. 우선 신차값에서 거의 안 빠졌는데요. 신차 출고 대기 기간이 이제 지금 한 칠 개월 이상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프리미엄 금액이 붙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새 차 사실 필요 없습니다. 이 차 바로 출고하셔도 되고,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